나는 김민지, 소방, 소방관 일을 하고 있지.
아니, 불난 줄 알겠다, 아빠. 소방기도 그렇고.
잠시 예시를 말해드립니다. 한국 소방차를 위해 노라, 하이, 빨, 빨강색이랑 하얀색 소방차를 빨강색, 빨강색 소방차로 개조했습니다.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한국 소방차를 재현하기 위해서입니다. 어? 저기 사람! 삐삐바바비! 아, 한 사람, 한 남자가 쓰러져 있다. 즉시 구급차를 부르겠다. 아니, 선배님이, 선배님이 구급차 운전하는 게 귀찮다고 왜 나를 시키는 거야? 어쨌든 구급차 가져왔다. 빨리 구급차, 아니. 일단 먼저 사람을 태워야 하는데. 어떻게 내려보지? 좋아요를 눌러서 좀 도와줘. 어? 구급차 내다나. 좋다. 빨리 타세요. 뭐야? 뭐지? 태운 거 맞나? 몰라. 아니, 이거 왜 이래? 됐다. 빨리. 근데 소방차는 어떻게 하지? 몰라, 일단 버리고 가자. 나는 소방차다. 주인님이 날 버리고 가서 난 삐졌다.